안녕하세요 여러분, 헬스모티베이터 최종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벌써 일월 십일이죠. 저번 영상에 말씀드린 대로 계획을 세우셨으면 항상 기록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제가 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멘탈적인 부분이기도 한데요. 되게 중요해요. 오늘 영상의 제목은 바로 이겁니다. 내가 나의 시간을 주도적으로 써야 한다는 거죠. 나의 시간을 남을 위해서 쓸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면 남이 원하는 목표를 세우려고, 이루려고 나의 시간을 쓸 필요가 있을까요? 아닐 것 같아요. 제가 변화할 수 있었던 기준 단 하나가 뭐냐면 바로 나의 시간을 쓰는 기준은 바로 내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이거를 어려운 말로 또는 쉬운 말로 자기 주도적이라고 얘기를 해요. 나의 시간을 자기 주도적으로 쓸 수 있는 것, 그것이야말로 여러분들을 변화시켜 줄 수 있고 여러분들 건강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도 다 이룰 수 있게 이끌어 줄 겁니다. 항상 바쁘다고 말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가는 거일 수도 있지만 대다수는 또 세상이 원하는, 아니면 남들이 부러워하는, 남들이 되고 싶어 하는, 남들의 워너비를 본인의 것으로 착각하고 자신의 시간을 너무 할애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그거는 제가 볼 땐 시간을 낭비한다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아요. 나의 시간을 쓰는 주체가 왜 남이 되어야 되고 남이 원하는 어떤 목표나 성장이 되어야 될까요? 내가 건강을 찾기 위해서 운동하는 것이 남을 위한 걸까요? 아닙니다. 나를 위한 겁니다. 나를 위해서, 나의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나의 시간을 들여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하고 식단도 관리해보고 이렇게 쉽게 접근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 바쁘다는 이유 또는 타협을 해서 나의 건강을 전문가에 돈 주고 맡긴다든지, 이거는 글쎄요, 제 기준으로 봤을 땐 본인의 시간도 시간이고 또 재화 부분으로 따졌을 때도 마이너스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는데 내가, 내가 주, 주도적으로 돼서 나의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도 하고 나의 몸에 대해 체크도 해보고 이런 운동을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적어보기도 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나의 시간을 내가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야 한다는 거죠. 남이 시키는 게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를 내가 내 시간을 써서 진행해서 나아가 보는 거죠. 어떠세요, 여러분? 제가 드리는 말씀이 좀 어려울까요?
음, 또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도 있어요. 반대로 뒤집어 생각해 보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꿈이나 목표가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이 꿈이나 목표를 세워두기만 하고 보통은 까먹는다든지 노력하다가 포기하거나 그렇겠지만, 대부분 성공을 이룬 사람들, 자기 분야에서 또는 되게 탁월한 어떤 능력치를 발휘하는 분들을 보면 그 꿈을 세워놓고 본인의 시간을 계속해서 투자를 했던 거죠. 공부도 했을 것이고 운동선수라면 운동도 했을 것이고요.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이유가 있습니다. 가만히 운을 바라보면서 성공한 게 아니고요. 거기에 플러스 자기의 시간을 자기가 주도적으로 썼다라는 보통 공통된 특징들이 있어요. 잘 살펴보시면 그 뜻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같은 어떤 성공한 사람들의 인터뷰 영상을 보더라도 누구는 거기서 비결을 찾아낼 것이고 누구는 그냥 부러워하면서 그 영상을 꺼버릴지도 몰라요. 여러분들은 어떤 분이 되고 싶은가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부러워하고 마실 건가요? 아니죠. 그 사람들한테서 인사이트를 얻어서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나의 시간을 투자해서 저렇듯 나의 분야에서 성공을 할 수 있다. 이런 조그만 시작들이 모이고 모여서 바로 성공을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으셨습니다. 나이는 말 그대로 그냥 나이 숫자일 뿐이에요. 숫자에 매몰되지 마시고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셔도 되고 본인의 어떤 몸값 상승을 위해서 자기 개발을 하셔도 되고요. 영어 공부를 하셔도 되고 기타 원하는 어떤 자격증 공부를 하셔도 되고요. 항상 자기 개발을 위해서 나의 건강, 뭐, 뭐 제 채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다이어트에 관심 많으신 분들일 테니까 나의 목표된 뭐 체중을 위해서 이렇게 자기의 시간을 주도적으로 내가 기준이 되어서 꼭 사용해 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들은 당장은 아니더라도 내일 당장은 아니더라도 분명히 변화 있는 미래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힘내세요. 제가 또 같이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